네, 저 그러면은 브라보맨이 보내준 이 떡을 저희는 먹으면서 마지막 소식을 만나볼 텐데요.
오, 얼른 먹어야겠어요. 네.
여러분, 여름이 되면 너무 덥고 이 햇볕이 너무 내리쬐잖아요. 피부는 신경 쓰시는데 눈 건강 잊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눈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누구나 한 번쯤 느꼈을 생활 속 호기심, 시청자들의 궁금증 해결을 위해서 본업주부가 나섰습니다. 장맛비를 뚫고 주부가 향한 곳은 안경점이라네. 예.
안녕하세요. 팔 년차 주부 정현입니다. 오늘 주부가 간다 첫 아이템은 아이들 선글라스 고르기인데요. 다 같이 궁금할 것 같아요. 빨리 가보실까요?
마침내 찾아온 피서의 계절, 따가운 자외선에서 우리 아들 눈을 보호해줄 어린이 선글라스 궁금합니다. 아무리 선글라스가 패션의 완성이라지만 아들이 답답해하는데도 꼭 써야 됩니까?
우리 아이들 선글라스 요즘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 아이들 너무 거추장스러워해요. 아이들 선글라스 꼭 써야 될까요?
어, 요즘 부모님들께서 그냥 단순하게 선글라스를 패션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는데 나쁜 자외선에 이제 노출이 많이 되는 경우 이제 자라는 성장기 때 망막이라든가 이제 뭐 황반 변성 이런 안과적 질환들까지 유발을 좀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장기 때 이제 자라는 어린이에게 가장 해가 될 수 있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선글라스를 꼭 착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 제 눈으로 꼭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실험해보러 가보실까요?
선글라스의 자외선 차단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부산의 한 대학교 안경광학과로 달려간 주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선글라스의 자외선 차단율을 실험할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하려고 달려왔습니다. 전문가 모시고 우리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전 부산과학기술대학교 안경학과 박상철 교수랍니다.
선글라스가 이렇게 색깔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선글라스 색깔마다 조금 자외선 차단 효과가 다를까요?
렌즈색은 각각 검은색과 황색, 렌즈 기술이 같은 한 회사 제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자외선 차단율 측정기를 통한 결과 둘 다 자외선 차단 백 퍼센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 단지 선글라스의 이 모양을 내기 위해서 색깔 다양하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유브이 차단하는 물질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가격별도 사실 되게 다양해요. 가격별로 자외선 차단 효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잡화점에서 천 원대에 구입한 선글라스하고 안경점에서 칠만 원대에 구입한 선글라스, 자외선 차단율을 비교해보니 역시 비싼 제품이 더 확실하게 차단해주네. 예.
비싼 안경테와 저렴한 안경테의 큰 차이는 요 안경테에 들어가 있는 렌즈, 그 다음에 프레임에 따라서 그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요. 음. 실제로 이제 가격이 저렴한 거는 요 들어가 있는 그 렌즈가 조금 성능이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비싼 안경테 같은 경우에는 렌즈가 좋은 렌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팁을 드리자면 저희가 사용하는 이 안경 렌즈 있죠?
네.
그런 렌즈가 들어가 있는 선글라스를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글라스를 오래 낄수록 이렇게 자외선 차단 효과가 좀 떨어지고 하는 것도 있을까요?
이번에는 구매한 지 일 년 넘은 선글라스하고 방금 구매한 새 선글라스의 자외선 차단율을 비교했는데 예. 엄마야, 오래된 선글라스 차단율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렌즈도 물질이기 때문에 자외선에 이제 노출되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외선 차단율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 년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자외선에 노출된 기간을 생각하셔가지고 그때 맞춰서 렌즈를 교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 렌즈색과 상관없이 자외선 차단율은 같고 예. 둘째, 가격대가 높을수록 자외선은 더 확실하게 차단되고, 마지막으로 주기적으로 렌즈는 꼭 교체하라, 이 말씀입니다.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 오늘 집에 가서 우리 애들 오래된 선글라스도 다 한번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다음에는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올지 한번 기대해 주세요. 주부가 간다!
간다!
You were sitting at the coffee table where you.
아, 그렇군요. 특히나 어린이는 키가 작아서 직사광선이 유리창에 비쳐서 바로 눈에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선글라스를 꼭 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요. 저는 아까 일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자외선 차단율이 확 떨어졌었잖아요. 깜짝 놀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선글라스를 되게 험하게 다룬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는 뭐 렌즈 마모도 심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집에 묵혀둔 선글라스들 한 번씩 좀 방문을 하셔가지고 안경원에서 렌즈 좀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끝나기 전에 행시의 왕 발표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